안녕하십니까, 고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에요.
네, 멀쩡한 머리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예, 시바 고담이 오늘 좀 휴가 가가지고 예, 쉬고 있어갖고 고담이 나왔습니다.
네. 아, 비 와서 쉬고 있어요? 네. 네네네. 아, 네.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인데요. 자, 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정말 많이 화가 납니다. 영화에 너무 집중할 수가 없었어요. 아, 물론 어르신들이 네, 오랜만에 영화 보러 오셔서 그러실 수도 있어요.
구면이시죠?
하지만 너무 화가 났습니다. 우리가 국가 부도의 날을 봤을 때 앞에서 저 준호 저 양반이 이혼을 했지 아마 이렇게 했던 그분 뒤에서 제가 저렇게 해서 죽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이게 떠드시더라고요. 어르신이었는데 제가 웬만하면은 영화 보면서 소리를 잘 안 내거든요. 영화 보다가 놀래서 소리를 낸 적은 있어도 말을 하는 적이 거의 없는데 제가 육두문자를 못 들었고 다행이구나.
아, 그랬어요? 전혀 못 들었어요.
최근에 가장 심한 욕을 한번 했었어요. 너무 화가 나서. 근데 상당히 <laughs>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좋은 영화도 재미없게 볼 수 있다라는 걸 사전에 깔고 가고 싶고요.
영화가 재미없었나? 딴 얘기가 되게 많네? <laughs> 네, 네. 네. 아, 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조금 더 화가 난 거는 이 영화를 보면서 이렇게 그래도 재밌어야 이게 진정이 되거나 아 이거를 그분들 때문에 잘 못 봤으니까 한 번 더 봐야겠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안 봐도 되겠다가 돼서 <laughs> 그게 더 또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굳이 이 영화에 대해서 하나 말을 붙이자고 하면은 일반 관객들이나 명절에 TV에서 보면은 참 재밌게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평론가들이나 극장에서 영화를 자주 보시는 분들한테는 많이 까이겠구나 싶었던 영화였습니다. 네.
아, 끝이군요.
뭔가 확 오지는 않았어요.
역시 뭔가 막 서두가 길었어.
네. <laughs>
<laughs> 대충 눈치챘었는데, 아, 그랬군요.
아, 네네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무비셰프 방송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네.
조우진 씨와의 대결보다도 조우진 씨와 한 패를 먹으면서 유지태 씨를 깜빵에 넣는 이야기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뭐 설마 그러진 않겠죠? 막 이러면서 막 좀 비꼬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데 실제로 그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
네, 예측했던 내용이 그대로 펼쳐지면서 좀 안타까웠고요.
네네네.
안쓰럽기까지 좀 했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의도 증권맨이라는 소재는 사실 한국 영화에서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소재였는데 흥미로웠다는 거.
네. 상당히 보면서 익숙한 풍경이 많이 나와가지고 놀랬어요.
아, 익숙하다고요?
네.
여의도 증권가를 잘 다니나 보죠?
아, 옛날에 대형 팬더 여의도에서 촬영을 많이 해가지고 그 영화 그쵸?
<laughs> 남들 돈을 벌고 있을 때 당신들은 <laughs>
증권맨들이 점심 먹고 커피 한 잔 빨면서 지나가면서 뭐야 저 병신들 이런 느낌으로 바라봤었죠.
<laughs> 그러니까요.
네네네. 그런 기억들이 나더라고요 갑자기.
예.
그거랑 또 저희 요새 영화 보러 자주 IFC몰 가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때마다 한 번씩 그 높은 건물들 보면서 아 저게 우리는 사무실은 없구나.
맞아요. 내 건물은 아니구나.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서 오잖아요.
그런 생각을 했죠. 예.
네.
어쨌든 그런 소재들이 굉장히 흥미롭다는 거.
네네.
그리고 이제 류준열 씨와 조우진 씨 연기 보는 맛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이야기 전개가 흥미롭게 끌고 가는 형태, 뭔가 이런 것들이 장점이 좀 보여가지고 지루하게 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한 얘기는 뒤에서 얘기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돈은 어떤 영화인지 좀 딥하게 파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건 좋았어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한국 영화는 시작할 때 무조건 투자자들이 떠요. 근데 투자자들이 안 떴어요. 돈에 관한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의 이름이 안 뜬다는 거에서 외국 영화처럼 주연 배우들 이름부터 이렇게 나오면서 시작했다는 거.
아닌데 사나이 픽처스 나왔는데?
아, 사나이 픽처스는 나왔죠. 사나이 픽처스 제작사잖아.
<laughs> 예, 맞아요.
투자한 이 사람들, 결과적으로 이 영화가 잘 되면 돈을 가져갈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한 건 안 나와서 신선하게 또 봤고요.
음,
그리고 류준열 씨가 돈을 버는 순간은 정말로 그 말 그대로 돈 버는 재미로 봤어요.
음,
내 통장에 한 번 들어올까 말까 한 정말 그 엄청난 금액을 그 복분자 농장의 레알 흙수저 집안에서 태어난 아이가 한 방에 땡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진짜 출세라는 게 뭐 한순간이구나, 뭐 이런 걸 느끼면서 그런 초반에는 재미를 좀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런 현란한 속도와 돈 버는 재미 속에서 되게 큰 구멍들을 후반에 갈수록 많이 느꼈어요.
음.
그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오늘 집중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캐릭터예요. 특히 캐릭터 부분이 많이 아쉬웠는데 모든 역할들이 기능으로서만 존재하고 많이 공감할 수가 없었어요. 많이 비어있는 캐릭터들이었습니다. 특히 뭐 정만식 씨가 맡았던 그 변차장이나 김민재 씨가 맡았던 유민준, 그리고 김재영 씨가 연기한 전우성, 원진아 씨가 연기한 박시은, 이 모든 캐릭터들이 류준열 씨가 연기한 조일현 캐릭터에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면서도 제일 겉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직장 상사, 자신을 이 판에 이끌어준 사람, 그리고 친한 동생, 그리고 성공한 다음에 만나게 되는 뭔가 예쁜 사람, 욕망의 대상, 뭐 이런 걸 볼 수 있는 사람들인데, 상사 중에 그 정만식 씨는 뭐 예를 들어서 멘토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가 아, 저 사람처럼은 살지 말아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기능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웃기지도 않아요. 극을 막 풀어준다거나 이런 느낌도 별로 없고, 그리고 김민재 씨는 사실 주인공 전에 성공을 먼저 했던 사람이고, 이게 몰락을 하면서 류준열 씨하고 이게 비교가 되면서 카타르시스가 막 와야 되는 역할인데, 사실 이 사람이 퇴장하는 과정이 그렇게 뭐 눈에 띄지도 않아요. 알게 모르게 그냥 스스스 가다가 갑자기 키우던 개한테 물린 사람 마냥 토사구팽 당하는 사람처럼 막 승질내더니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적으로 돌아서고, 그리고 김재영 씨가 연기하는 그 친한 동생, 뭐 초반에 술 친구 같은 느낌이었지. 사실 얘가 뭐 어렸을 때부터 나는 얘랑은 막 동고동락 해갖고 네가 나를 이렇게 배신하면 안 되지 막 이런 느낌이 전혀 없잖아요. 그리고 그 여자친구 역으로 나왔던 박신이란 캐릭터, 이 캐릭터도 중간에 배신을 때리는 과정이 저 사람이 그냥 뭐 때문에 배신 때리는지 알아요.
설명이 안 되죠?
그러니까 모든 캐릭터들이 왜 저러는지는 어느 정도 알겠는데 크게 감정적으로 오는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배신이 거듭할수록 야, 왜 저기서 저 캐릭터 저랬을까? 와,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게 몰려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게 캐릭터들이 대부분 말 한마디도 퉁치고 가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갑자기 당신 아버지 집에 빚이 있다며? 딱 이러면서 배신을 하는 계기가 갑자기 만들어지고, 그동안 막 친하게 지냈다가 뭐 지금 뭐 우리 각자 살던 대로 살자! 그래서 막 화내니까 에이씨 하고서 막 화내고, 그리고 한번 불려가서 혼난 다음에 직장을 그만두는 건 이런 것도 안 나왔는데 갑자기 새 직장에 가 있어. 그런 것들이 너무 설명이 안 되고 훅훅훅 지나가는 게 있고요. 박시은이라는 그 캐릭터는 요즘 영화에서 안 하는 너무 소비적인 여성 캐릭터라서 정말 별로였거든요. 특히 뭔가 그런 느낌이잖아요. 성공한 다음에 만날 수 있는 뭐 그런 약간 뭐라고 해야지, 선망의 대상이라는 느낌도 없고, 그리고 이 캐릭터가 그 전부터 막 엄청난 금융맨들을 다 건들고 다녔고, 심지어 자기랑 가장 친하다는 그 동생하고도 그 일이 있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류준열 씨가 그 사람을 선택해야 되는 동기가 되게 많이 없어요.
있잖아요. 가슴 있잖아요.
아니 그게 그거 하나로 그렇게 가기에는 너무 미약하다 이거죠.
<laughs> 뭐 있을 수도 있죠. 뭐.
아, 이게 영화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정확하게 가는 길이 명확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다는 거죠.
네, 농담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조우진 씨 캐릭터도 나는 이 사람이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물론 이 역할이 정말 뭐 그 말대로 미친 개, 이런 사건을 보면은 막 냄새를 맡고 막 이렇게 막 미친 개 이런 건 알겠어. 근데 목적성이 없는 미친 개예요. 돌아다니기만 해. 자꾸 돌아다니기만 하고 뭔가 그 뚜렷한 결과를 내는 것도 아니고, 결국 류준열이 다 떠먹여 주기 전까지는 해낸 게 없어요. 그리고 그 막판에 그 둘이서 갑자기 왜 우정이 왜 생겨난 거야?
아, 뭐 연민이죠.
그게 <laughs> 설명이 안 된다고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영화 보시고 나서 저한테 욕을 하실 수도 있어요. 영화에 다 나왔잖아, 말했잖아, 너 봐보세요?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그 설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 미약했기 때문에 캐릭터들에게 감정 몰입할 시간을 너무 안 주고 스피드한 편집과 스피드한 내용으로 그냥 우리를 속여넘긴 거지, 영화상으로 우리가 감정을 끌어낼 부분이 전혀 없었다라는 게 정말 아쉬웠다는 거고요. 그리고 부자가 되고 싶었던 그 류준열의 뭐 인간관계에 대해서 저는 사실 부모님이 그나마 그 감정을 이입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유지태 씨도 약간 좀 그냥 원래 늘 하던 거 있잖아요. 나는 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 <laughs> 이런 느낌 있잖아요.
<laughs> 누가 그렇게 어?
예, 예.
<laughs> 얘 봐라.
<laughs> 오대수 씨는 너무 말이 많아요.
누가 그렇게 교태 부리면서 하래? <laughs>
나는 세상의 미륵이니라 막 이렇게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만해. <laughs>
그러니까 뭔가 상당히 짧고 작은 동기, 근데 뭔가 큰 사건을 일으키는 거대한 암흑가의 캐릭터, 이런 거를 또 하시다 보니까 연기나 이런 거는 뭐 둘째치고 캐릭터들이 너무 매력이 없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
간질간질해서 못 듣겠네 정말.
그래서 이 영화를 연출하시는 분들이 정말 번호표가 했던 말처럼 영화적인 변수가 일어나는 걸 싫어하셔서 다 이렇게 만드신 건지, 다 그냥 재미로 하시는 거라서 이렇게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돈을 버는 판은 잘 깔았는데 배우들이 노는 판은 잘 못 깔았다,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거는 한국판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도 아니고, 그리고 그렇다고 극한의 짠내가 나는 행복을 찾아서도 아니고 그냥 부자가 되고 싶었던 어떤 한국 영화라는 느낌으로 그냥 마무리가 됐어요. 네.
그렇군요.
네네.
근데 비슷한 얘기들이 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음.
일단 장점부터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좋았던 점이 몰입감이었어요.
아, 예.
영화 돈은 여의도 증권가의 빠른 변화와 속도에 맞춰서 빠르고 경쾌하게 편집을 했습니다. 빅쇼트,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에서 이제 느낄 수 있었던 경쾌한 리듬의 편집을 구현할 수 있었던 게 나름 성과라고 저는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리듬이 워낙 좋았고 여기에 류준열 씨의 나레이션이 착 감기면서 이 여의도 증권가에 빨려들어서 몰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류준열 씨입니다. 지난 뺑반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벙벙한 이제 신참 역할로 좋은 연기를 보여줬었는데 이번 전작과는 또 다른 신참 역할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증권맨으로 살아남아야 하는 이 젊은이의 연기를 맛깔나게 살려줌으로써 이 공감대를 많이 가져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류준열 씨의 이 특유의 어리버리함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뺑반 때도 사실 그 어리버리함이 좋았거든요.
네.
이 배우가 이렇게까지도 할 수 있는 배우구나 라는 생각을 사실 전작부터 했었어요.
음. 음. 음.
단점으로 좀 넘어가 보자면 다른 캐릭터들이 매우 소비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동명증권 이 영업 1팀의 캐릭터들이 초반부에 조일현의 주인공 캐릭터를 잡아갈 때는 많은 도움을 주거든요. 그런데 후반부에는 완벽하게 사라지면서 이 조일현의 원맨쇼가 펼쳐집니다. 그래서 초반부에 쏟아나온 이 조연 캐릭터들의 소모가 굉장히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캐릭터들이 뭔가 더 해낼 수 있었을 텐데 아까 정크가 말했던 것처럼 뭔가 너무 소모적으로 쓰였다는 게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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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후반부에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뉘면서 긴장감이 좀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역시나 주인공의 성장 과정은 재밌고 흥미롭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한국 영화에서 나타나는 문제점이 이 성공을 한 뒤에요. 주인공들이 각성을 하거나 흑화를 선택한 순간 이전에 쌓아왔던 리듬이 완전히 깨져버리게 되거든요. 류준열의 전작 뺑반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사실 뺑반이 좋은 점수를 얻지 못했어요.
네.
근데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캐릭터는 좋았는데 이 전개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초반 캐릭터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은데 후반부로 갈수록 아까 말했던 것처럼 독전의 느낌이 살짝 나오면서 뭔가 흐름이 완전히 깨져버린 느낌이 들었는데 이 문제점이 발생하는 이유는 장르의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증권가의 디테일적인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주다가 이 주인공이 각성한 후 스릴러로서의 기능을 발휘하거든요. 장르가 바뀜에 따라서 앞에 쌓아놨던 장점들을 한순간에 무너뜨려버려요. 경쾌한 리듬의 편집, 조연 배우들의 케미, 조일현의 어벙벙했던 신참 캐릭터 모습 등 뭔가 유지를 시키지 못하다 보니까 재미나 긴장감이 뚝 떨어졌던 것 같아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는 스토리가 예측 가능했다는 건데 사실 이 부분이 영화에서는 치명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결과를 알고 보는 것만큼 재미는 반감되거든요. 대놓고 드러난 금융감독원 한지철과 작전 설계자 번호표 그리고 주인공, 뭐 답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사건이 매우 단조로워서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벤져스가 예고편에서 꽁꽁 숨기라고 하잖아요. 그 이유는 뭘까?
네.
왜냐면 영화를 보면서 재미를 느끼게끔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예고편만 봐도 알 수 있었던 거는 너무 치명적인 거 아닌가.
그렇죠. 그리고 저는 결정적으로 그런 것에 한 몫을 한 거는 돈을 쓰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음, 음,
돈이란 영화가 영화에 돈을 그렇게 크게 쓰지 않았어요.
음.
왜냐면 세트에서만 대부분 상황이 이뤄지고 야외 씬이 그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것도 다 여의도 내나 아니면 뭐 잠깐의 뭐 밖에 전경 정도 보여주는 느낌으로 제한되어 있고, 돈을 이제 마지막에 뿌리는 장면 있잖아요. 유지태 씨랑 마지막에 그 장면도 물론 이 지하철이라는 특성을 잘 이용한 그 장면이긴 했는데, 적어도 이 영화적인 그 느낌과 스케일을 가져가려면 지하철에서 뿌리는 것보다는 빌딩이든 길거리든 아니 차라리 여의도 한복판에서 그렇게 난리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빌딩에서?
근데 이게 규모가 고만고만고만한 데서 노니까 영화적으로 확장이 안 되는 느낌이 나는 거죠.
요거는 뭐 근데 제가 제작사는 모르지만 <laughs> 제작사에 좀 편을 들자면 신인 감독에게 큰 돈을 맡기기는 좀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네. 네.
아무래도 또 신인 감독이다 보니까 큰 판을 벌리기에는 작은 영화를 시작하고 나서 이제 나중에 돈을 했으면은 좀 더 스케일을 벌렸을 텐데.
네. 그리고 이게 원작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원작 소설하고 결말이 다르대요.
음, 음.
원작은 끝까지 유지태 씨를 도와주는 걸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결말을 비틀어버린 것도 어떻게 보면은 하시면서 나름의 영화판의 차이라고 생각하고 하셨겠지만, 그런 게 조금 이제 원작이 있는 거를 건드리다 보니까 많이 변한 게 아닐까.
근데 제가 이거를 소설과 지금 다르다고 했는데 이제 이야기를 바꾼 이유가 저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여기에 조금의 메타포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뭐냐면 이 증권가 백씨라고 있잖아요. 자살하는 사람.
음,
그분이 다리에서 뛰어내리는데 그게 기사로 나오거든요. 내가 내 밑에 있던 애인데 그래서 잠깐 보여줘요. 거기에 한강 다리에 이제 하나씩 문구가 하나씩 써있잖아요. 거기 뭐가 써있냐면은 말 안 해도 알아. 이렇게 나오고 너무 정확하게 보이거든요.
음. 네네네.
그리고 나레이션으로 뭐 부자가 되고 싶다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내용 중에 조세 피난처로 바하마가 나오잖아요.
네.
그런 것도 있고 주식 그리고 직원 실수 매도, 이게 2008년에 있었던 사건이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뭔가 이런 거 봐서는 어떤 한 사람을 겨냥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뭔가 결과를 바꾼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아하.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근데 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뭐 뉴스를 잘 안 보려고 해요.
아니 근데 아무튼 저는 좀 그런 게 아쉬웠어요.
네. 예.
그리고 소설판에서는 그 유지태 씨 캐릭터가 등장하기 전까지 그 류준열 씨 캐릭터가 고민하는 부분이 되게 많이 있대요. 그만큼 그 감정적인 아까 말한 우리가 생략되었다는 부분이나 그냥 후루꾸로 넘어간다는 부분들이 좀 묘사가 좀만 더 됐어도 아마 우리가 이렇게까지 아쉽지는 않았을 거라라는 생각인 거죠.
앞에 부분 한 진짜 40분 정도는 정말 좋았던 것 같은데. 오, 재밌게 보는데.
처음에 뭐 보는 건 뭐, 예.
돈 버는 것 같고.
아, 그럼요.
심시티 하는 것 같았어?
저는 그거를 아직도 정말 그 증권가가 그렇게 돌아가는 건지 의심이 갈 정도였어요.
<laughs> 저도요. 저는 <laughs> 쉽게 본다고?
저렇게 그러니까 그 억 단위나 이런 건 당연히 말도 안 될 수도 있죠.
<laughs>
근데 그냥 거기서 딱 처음에 성적표 나오잖아요. 차차차차차 하면서 뭐 몇백만 원, 뭐 몇천만 원, 뭐 차차차 하고 영원 땅이 나오는데 그때 딱 보고서 저 시간에 저만큼? 라는 생각이에요. 기본급 300에 와, 물론 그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거기 회사에 간 거는 저희가 당연히 인정을 해요.
그러니까 기본급 300에
근데 야, 정말 그러니까 그런 거죠.
저런 세계가 있구나.
돈이 돈을 버는구나. 그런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되는 뭐 그런 좀 좋았어요.
신세계였어.
네.
자, 돈의 감상평 듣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폐보다 가볍다. 2.3.
2.3. <gasps> 그래요?
네.
2.3.
네.
저는 이야기의 명분이 박하다. 3.2점입니다.
후하시네요.
예, 저는 그냥 극한 직업 정도로 봤어요.
극한 직업이랑 이거랑 비슷하게.
그러니까 초반부가 저는 초반부 점수를 많이 준 거죠. 후반부의 점수를 많이 줬다기보다 초반부가 정말 한국에서 나올 수 없었던 그림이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후반부가 매우 아쉬웠다. <laughs> 정말 난감했다.
항상 생각하는 건데 감독님들의 뒷심 부족인지 아니면 스튜디오의 개입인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감독님들이 초반에 지키고자 했던 기조가 후반에 많이 안 나오는 게 너무 아쉬워요.
저는 그런 걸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초반부터 쓰잖아요. 시나리오를 힘이 붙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시나리오를 각색을 할 때 처음부터 쓰잖아요. 뭐 나는 부자가 되고 싶었다부터 쭉 쓸 거 아니에요. 근데 마지막을 생각하고 초반을 짰으면은 좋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항상 그런 생각들이 드는 것 같아요. 왜냐면 뒷심이 부족하다 보니까 뒤를 안 적어놓고 시나리오들을 적으시나 이렇게.
그래도 저는 사실 이게 아직은 우리나라에 많이 있진 않은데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외국에서는 많은 작가들이 하나의 시나리오를 이렇게 같이 공동 집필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우리나라도 조금 단독 집필이나 단독 연출이 많은데 조금은 이런 거에서 아이디어적으로는 같이 수정하고 방향을 나아갈 수 있는 좀 작가 이렇게 공동 작업 뭐 이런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제가 봤을 때 한국인들의 성격으로 봐서는 공동작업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왜냐면 너랑 나랑도 그러니까 야 이거 하면 안 되냐 그러면 아 이렇게 되잖아요.
시작한 지 며칠 만에 갈라설 수도 있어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자기들이 생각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공동작업은 한국인이 좀 취약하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완성도가 항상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laughs> 되게 현실적이잖아요. 맞아요. 좀 아쉽죠.
그러니까 이 영화는 제가 뭐 이렇게 되게 박하게 평했지만 잘 될 수 있었던 영화였어요.
네, 맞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요. 정말 충분한 포텐이 있었고 괜찮게 흘러갈 수 있었는데 많은 부분들에서 아쉬움을 느끼게 하는 부분이 컸습니다.
자, 오늘은 돈 받고요.
네.
내일은 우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담이었고요.
정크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